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힘도 이제 연찬회를 열고서 어떻게 하면 총선에 승리할 수 있을까를 전략을 좀 논의를 할 텐데 지금 뭐 국민의힘도 사실 수도권의 지지율을 높여야 된다라는 과제도 있고 최근에 이제 이철규 사무총장이 배를 침몰하게 하는 승객은 승선 못한다면서 이제 공천권 이제 관련 발언 논란도 있습니다. 이런 악재를 좀 해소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 좀 어떤 점이 좀 주요하게 좀 고쳐져야 될 거라고 보시는지요?
지금 이제 그 수도권 위기는요, 제가 보기에 여야 공통의 문제라 봐요.
네.
저는 이제 꼭 여권만 위기가 있는 건 아니고요. 야권도 이게 참여할 수도 있는 이번에 그 인물 이야기를 하는데요. 지금 이게 뭐 야당에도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 때 그 탄돌이라고 있었습니다. 탄핵 때문에 어부지리로 배지단 까면 안 되는데 이번에 저는 민주당 수도권에 현역 의원들이 많죠. 근데 코돌이들이 많아요. 코돌이. 뭐냐면 이게 코로나 때문에 그때 깜깜이 선거에서 까면 안 되는데 배지단 대표적으로 저는 김남국 의원 이런 분들에게 코돌이라 봅니다. 따라서 배지가 많다 해서 이게 인물이 많은 게 아니에요. 제가 보기에 국민의힘에도 상당히 그 젊은 참신한 인물들이 많이 녹아있기 때문에 저는 내년 총선에 상당히 박빙이 될 거고요. 그다음에 그 이철규 사무총장의 발언 있잖아요. 우리가 이제 비행기나 배를 태우는데 테러범까지 태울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비행기를 이렇게 폭파하는 배를 이렇게 빠뜨리는 침몰시키는 이런 분들까지 태울 수 없는 거 아닙니까? 저는 뭐 대표적으로 이게 유승민 의원 같은 분들요. 제가 유승민 의원은 반국가 세력이라고는 안 하겠습니다. 그러나 반국민의힘 세력이다. 반국가 세력은 아니지만 반국민의힘 세력이다. 사사건건 대통령을 비난만 하고 계속 야당보다 더 아프게 대통령을 공격하는 이런 사람들 왜 우리가 배에 태워야 됩니까? 내년에 총선은 결국에 윤석열 대통령이 제대로 된 정권 교체를 완결하는 입법 권력까지 이런 게 대통령의 중간평가인데 대통령을 계속 욕하는 이런 분들에게 저는 배에 태울 필요 없다. 아주 이게 정확한 말씀하셨다. 이래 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조금 전 국회의원들 발언을 전하는 과정에서 발언자 이름과 자막 내용이 불일치하는 영상이 나갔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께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 대표를 둘러싼 사법 리스크와 총선을 앞둔 여야의 상황까지 저희가 짚어봤습니다.